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경제적 통찰력을 길러주는 경제아카데미입니다. 지금부터 경제아카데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2020년 1월 20일 매일경제 26면, 오늘의 제목은 세입자 궁지로 모는 규제, 전세값 자극할 듯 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전세대출 규제, 봄 이사철 맞아 시장 일대 혼란, 겹 규제로 대출 연장 힘들어져, 강남 등 반전세 월세 급증, 결국 세입자 을로 만드는 규제. 20일 고가주택의 소유자에 대한 전세대출 금지 규제가 본격 시행됨에 따라 봄 이사철을 앞두고 주택시장이 일대 혼란에 빠졌다. 전세대출을 받아서 이사할 계획을 하고 있던 실수요자들은 향후 고가주택 취득을 하게 되면서 전세 대출금을 즉각 반납해야 하고 정부로부터 적발 시 2주 내에 반납해야 하는 초강격 규제가 시행되기 때문이다. 자금 조달 계획에 신중을 기해야 한다. 또한 주택을 소유하고 있지만 다른 곳에 전세를 살고 있는 경우에는 전세금 정액 시 대출 연장이 안 되기 때문에 이사 계획을 세울 때 유의해야 한다. 자신의 집에 세입자를 두고 있는 경우 세입자의 계약 기간이 끝났을 때 전세 자금을 돌려줄 수 있는지, 전세 퇴거 자금 대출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파악해야 한다. 20일부터 시행되는 전세 대출 규제에는 고가주택의 보유자에 대한 전세대출 보증금을 전면 제한하고 전세대출자가 고가주택을 매입한 사실이 적발되면 전세대출을 회수하는 내용이 핵심이다. 사실상 서울주택시장을 정조준했다는 해석이 나온다. 서울 아파트의 중위 가격은 이미 9억 원에 육박하고 있다. 시가 9억 원 초과 고가 1주택자 갭 투자자들이 기존에 쓰고 있던 전세대출이 차단된다. 정부는 경과조치에 이미 전세대출을 이용 중인 고가주택 소유자들은 해당 전세대출의 만기에 대출보증금을 연장할 수 있도록 했다.
다만 기존 대출을 기계적으로 연장하는 경우에 한정된다. 사실상 서울과 수도권의 전세값이 상승하고 있어 세입자들은 전세 대출 연장은 힘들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다. 성북구에 집을 소유하고 있지만 자녀 교육 때문에 대치동에 전세를 살고 있는 한 직장인은 집주인이 전세를 올리고 싶어도 사실상 연장이 된다 하더라도 전세값 상승분은 대출이 안 되니 자기 돈으로 채우라 하는데 애 키우면서 저축할 여력이 어디 있느냐고 했다. 실제 서울 강남 대치동 등에서 래미안 대치팰러스 등의 위주의 이미 중개업소에 나온 전세 매물들이 반전세나 월세로 급속히 전환되고 있다. 전세자금 대출 연장이 안 돼 자신이 소유한 집에서 이사 가려 하더라도 소유한 집에 세 들어 살고 있는 세입자들의 전세 보증금을 돌려줘야 하는 것도 걱정이다. 전세 반환 대출의 한도가 줄어들면서 구입한 주택의 세입자를 내보내기도 쉽지 않다. 대책 시행 이후 대출을 신청한 경우에 주택담보대출 비율은 새 규제를 적용해 9억 원까지는 40%, 9억 원을 초과하는 분은 20% 적용을 한다. 시가 14억 원의 주택의 경우 기존 규제에서 받을 수 있었던 대출 한도가 5억 6천만 원이었지만 새 LTV 적용을 하면 4억 6천만 원으로 1억 원 줄어든다. 세입자가 내보낼 수 없는 상황에서 기존에 이용하던 전세 대출까지 차단되면 어쩔 수 없이 월세를 살거나 고가주택을 매입해야 하는 상황이 된다. 이런 상황은 결국 이제 전세 만기가 돌아오는 시점에 맞닥뜨리게 되므로 전세 만기가 몰려있는 올봄 이사철의 첫 시험대가 된다. 고가주택 소유자더라도 20일 이전까지 전세를 계약하는 경우 전세 대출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18일에서 19일 주말 내내 서울, 강남, 경기 용인, 분당 전세 수요가 많은 일부 부동산을 전세 계약을 서두르는 사람들로 북새통을 이루었다. 오늘은 최근 서울 전세값이 불안한 가운데 20일부터 전세 대출이 제한되며 상황이 더 혼란.